I never made it, but I know what it takes. I'm motivated by a mix of emotion. Got my statement.
자, 안녕하십니까. 세종시체육회 어르신지도사 박창배입니다. 자, 오늘은 그동안 배웠던 동작 몇 가지를 연결시켜 가벼운 서킷 트레이닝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서킷 운동이란 일반적인 근력 운동과 다르게 몇 가지 운동을 순서를 정하여 휴식 시간 없이 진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휴식 시간이 없는 계속적인 동작을 수행함으로 근육의 적당한 컨디셔닝과 특히나 유산소 운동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좋은 운동 방법입니다. 자, 우리는 그동안 배웠던 동작 중 가슴, 하체, 등, 어깨, 복근 운동을 연속으로 실시하겠습니다. 밴드의 강도는 체력 수준에 따라 최대 강도보다는 낮게 하여 반복 횟수를 늘려 실시하도록 하며 연속적인 동작을 수행함으로 완벽한 자세에서 무너질 수도 있지만 가능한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여 부상을 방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오늘은 그동안 영상에서 배웠던 동작을 이용하여 간단한 서킷 운동을 실시하였습니다. 오늘 배운 운동 이외에 다른 동작들을 연계하여 운동이 가능하며 적게는 다섯 가지에서 많게는 여덟 가지 이상의 운동을 조합하여 취향에 맞게 자신만의 서킷 운동을 만드는 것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코로나의 여파로 다소 조심성 있게 절제된 명절을 보내야 하지만 사회적 거리두기 및 방역 지침을 철저히 하여 모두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안전한 명절 보내시길 부탁드립니다. 또한 명절 기간에 자칫 과식, 음주 등으로 그동안 관리된 건강을 해칠 수가 있으므로 홈트레이닝을 통해 건강한 명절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섯 가지에서 많게는 여덟 가지 이상의 운동을 조합하여 명절을 보내야 하지, 하지, 하지! 아우! 영상에서 배웠던 동작, 어떤 동작 중에 가슴, 하체,